보현보살장. 이때 보현보살이 대중 가운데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의 발에 정례하고 부처님의 주위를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나서 꿇어앉아 합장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대비하신 세존이시여, 원하오니 이 법회의 보살들을 위하여 그리고 말세의 일체 중생 중에서 대승을 닦으려는 이들을 위하여 말씀해 주옵소서. 이 원각의 청정한 경계를 듣고 나서는 어떻게 수행하여야 합니까? 세존이시여, 만약 일체법이 헛개비 같음을 아는 몸과 마음도 헛개비이거늘 어떻게 헛개비인 몸과 마음으로써 헛개비인 행을 닦습니까? 만약 모든 헛개비 성질의 것들 일체가 완전히 소멸하면 마음도 없게 되는데 누가 수행하는 것인지요? 왜 또 부처님께서는 수행이 헛개비 같다고 말씀하시는지요? 만약 중생들이 수행하지 않는다면 생사윤회 속에서 항상 환화에 머물러 있고 심지어 헛개비 같은 경계를 분명히 알기조차도 못하는데 망상심에서 어떻게 벗어나리이까? 원하오니 말세의 일체 중생을 위하여 무슨 방편을 써서 점차로 닦아 익히게 하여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헛개비들을 영원히 여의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체투지하여 절하고 이와 같이 하기를 세 번 거듭하여 간청하였다. 이때 세존께서 보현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좋고 좋구나, 선남자여. 그대들이 보살들과 말세의 중생들을 위하여 보살의 여환삼매를 닦아 익히는 방편과 점차를 물어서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환들을 여일 수 있게 하는구나. 그대들은 이제 자세히 들어라. 마땅히 그대들을 위하여 설하리라. 그때 보현보살은 가르침을 듣게 되어 기뻐하며 모든 대중과 함께 조용히 들었다. 선남자여, 일체 중생의 갖가지 환화가 모두 여래의 원각묘심에서 생겨난 것이니 마치 허공꽃이 허공으로부터 쫓아나오는 것과 같다. 헛개비꽃은 비록 소멸할지라도 허공의 본성은 무너지지 않듯이 중생의 헛개비 마음도 도리어 헛개비에 의하여 소멸하나 모든 헛개비들이 소멸하였더라도 원각묘심은 움직이지 않느니라. 헛개비에 의지하여 깨달음을 말함도 헛개비라고 하며 만약 깨달음이 있다고 말하면 오히려 아직은 헛개비를 떠나지 못한 것이며 깨달음이 없다고 말함도 또한 그러하다.
그러므로 헛개비가 소멸하였음을 부동이라고 하느니라. 선남자여, 일체의 보살과 말세의 중생은 응당 일체의 환화인 허망 경계를 멀리 여의어야 하며 멀리 여의려는 마음을 굳게 붙들어쥐고 있는 까닭에 그 마음도 헛개비 같은 것이니 또한 다시 멀리 여의어야 한다. 환을 멀리 여의었다는 생각도 헛개비이니 또한 다시 멀리 여의며 멀리 여의었다는 생각을 멀리 여의었다는 그 생각조차도 헛개비이니 또한 다시 멀리 여의어서 여일 바가 없음에 도달하면 모든 헛개비들을 제거한 것이니라. 비유하면 나무 막대 송곳을 다른 나무에 비벼 불씨를 취할 경우 두 나무가 서로 마찰하여 불이 일어나 나무가 완전히 타버리면 재는 날아가고 연기까지 사라지는 것과 같다. 헛개비로서 헛개비를 닦는 것도 이와 같아서 모든 헛개비들이 비록 소멸하였으나 단멸에 들어가지는 않느니라. 선남자여, 망념이 헛개비인 줄 알면 곧 망념을 여의니 다른 방편을 지을 것 없고 헛개비를 여의면 곧 여래의 각성이니 점차도 없느니라. 일체 보살과 말법 시대의 중생들이 이런 도리에 따라 수행하면 이와 같이 영원히 모든 헛개비들을 여일 수 있느니라. 이때 세존께서 이상의 도리를 거듭 널리 알리고자 게송으로 요약하여 말씀하셨다. 보현보살이여, 그대는 마땅히 알라. 일체 모든 중생의 무시일의 헛개비인 무명은 모두 여래의 원각심 가운데서 나타났느니라. 마치 허공꽃이 허공에 의지하여 그 모습이 있다가 허공꽃이 소멸하면 허공은 본래 움직이지 않음과 같느니라. 헛개비는 원각으로부터 생겨났으니 헛개비가 소멸해도 깨달음은 원만하나니 원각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니라. 만약 모든 보살과 말세의 중생이 항상 응당 헛개비를 멀리 떠나야 하리니 모든 헛개비를 다 여의면 마치 나무를 서로 비벼 불이 일어나 나무가 다 타면 불도 사라짐과 같아서 깨달음에는 점차 순서가 없으며 방편도 그러하니라.